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시월 십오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에서 이십오 장 칠 절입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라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 여덟째 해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밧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시월 십오일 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멸망하는 유다. 여호야김의 악을 이어간 여호야긴은 왕위에 오른 지 석 달 만에 바벨론으로 잡혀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는 유다의 최후를 가져오는 비극적인 왕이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잘못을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단번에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바벨론에 포위되고 백성이 포로로 잡혀가는 일을 경험하게 하시면서 유다가 돌이키길 바라셨습니다. 그런데도 유다가 돌이키지 않자 시드기야 십일 년에 완전히 멸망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반복적으로 마음을 두드리시는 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의 기회를 거부하면 엄한 징계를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선지자가 경고한 심판의 날이 이르렀습니다. 다윗 언약과 성전이 영원하리라는 백성의 기대를 꺾는 파멸의 날입니다. 여호야긴 왕과 그의 신하들은 순순히 항복하고 성전의 보물을 다 내주었습니다. 예루살렘 백성 가운데 비천한 자들을 제외하고는 남은 자 없이 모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바벨론은 특히 군인이 될 만한 자들을 잡아감으로써 유다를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이 순간 유다 백성에게 필요한 자세는 이 모든 사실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로 여기며 한탄하기보다는 내 죄가 자초한 결과요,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된 것으로 여기며 감당하는 태도입니다. 죄를 짓고도 그 결과를 감당하지 않으려는 무책임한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항복하여 바벨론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예레미야의 경고를 듣지 않고 바벨론의 반기를 듭니다. 이 일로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에 포위되어 일 년 육 개월 동안 기근으로 극심한 고통을 겪다가 결국 함락됩니다. 시드기야는 자기 눈앞에서 두 아들이 처형당하는 것을 보고 난 후에 두 눈이 뽑히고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참극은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약자를 괴롭힌 죄, 죄에서 돌이키라는 경고를 흘려들은 안일함, 바벨론을 섬기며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으라는 말씀을 듣지 않고 바벨론을 배신한 자만과 어리석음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유다가 심판을 자초한 모든 과정들 속에서 우리에게는 이런 모습이 없는지 살펴봅시다. 죄의 결과는 참으로 참혹하고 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도 매우 엄격하기에 죄 문제는 대강 다룰 수 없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새 생명 허락하여 주시고 영원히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들은 그 죄의 속성을 버리지 못하고 그 미혹함에 빠져 하나님께 등 돌리며 세상 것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죄에서 돌이키고 죄를 멀리하여 말씀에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 속에 깊이 뿌리 내린 이 쓴뿌리와 같은 이 죄악의 본성들을 끊어내 주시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과 같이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